자기 자신의 과거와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을 온전히 마주하고 스스로를 용납하는 과정을 통해서만 우리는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인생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당신이 이룬 것은 당신의 것이고, 당신이 이루지 못한 것 또한 당신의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합친 세상에 단 하나뿐인 당신의 삶 자체를 온전히 긍정하고 존중해 주세요. 당신의 초라했던 시작점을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여기까지 온 당신 자신을 자랑스러워하십시오. 당신이 당신 자신에게 너는 이미 충분하다고 말해줄 수 있을 때 당신은 비로소 평생 당신을 괴롭혔던 결핍의 유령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교훈은 자신의 내면의 어둠과 화해하지 못한 권력자는 결국 자신의 불안과 공포를 외부 세계에 투사하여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의 모든 것을 파괴하는 끔찍한 괴물이 될 수 있다는 가장 무서운 경고입니다. 천하를 통일한 히데요시에게 마지막까지 그를 괴롭혔던 것은 바로 후계자의 문제였습니다. 오랫동안 아들이 없었던 그는 누이의 아들인 히데츠구를 양자로 삼아 자신의 후계자로 키웠습니다. 하지만 그의 나이 오십삼 세에 기적처럼 측실에게서 아들 쓰루마스가 태어납니다. 그는 이 늦둥이 아들을 자신의 모든 불안을 해결해 줄 마지막 희망처럼 여겼고 온갖 사랑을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그 희망은 불과 세 살의 나이에 아이가 병으로 죽어버리면서 산산조각 나고 맙니다. 이 사건은 늙은 권력자의 정신을 회복할 수 없는 심연으로 밀어넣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죽음 이후 자신이 평생에 걸쳐 이룩한 모든